영탁, 개는 훌륭하다, 메인 엠씨 전격 발탁. 훈련소장 영탁의 유쾌한 반란, 이경규와 환상의 케미 예고. 케이비에스 투티비 위 장수 인기 예능 프로그램 개는 훌륭하다가 새로운 모습으로 시청자 곁을 다시 찾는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가수이자 엔터테이너 영탁이 있다. 오는 시월 구일 대대적인 개편을 거친 개는 훌륭하다가 돌아오며 영탁은 프로그램의 메인 엠씨로 공식 데뷔하게 된다. 다채로운 무대에서 노래로 감동을 안기던 그가 이번에는 훈련소장이라는 새로운 역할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개는 훌륭하다. 군, 군, 콘셉트로 파격 리뉴얼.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반려견 교육 예능 개는 훌륭하다가 전례 없는 변화를 맞이한다. 단순한 훈련 노하우 전수에 그치지 않고 이번 시즌은 군사훈련소라는 독창적인 콘셉트로 무장한 채 한층 더 강력하고 몰입도 높은 예능으로 거듭난다. 전광석화처럼 펼쳐질 미션과 규율 속에서 각기 다른 신념과 스타일을 지닌 개성 강한 훈련사들이 자존심을 건 진검승부를 벌이게 되며 그 안에서 펼쳐질 갈등과 화합, 성장의 드라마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마치 반려견 버전의 리얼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연상케 하는 이번 시즌의 전개는 기존의 교육 중심 포맷에서 한층 진화된 극적인 서사와 감정의 몰입을 예고하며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이러한 격렬한 훈련의 현장 한가운데 훈련소장으로 전격 투입된 영탁은 단순한 진행을 넘어 훈련사들과 보호자, 그리고 반려견 사이를 잇는 공감의 허브로 활약하게 된다. 그가 가진 밝고 따뜻한 에너지, 그리고 누구에게나 스며드는 유머러스한 화법과 섬세한 배려는 긴장감이 흐르는 현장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게 하고 반려견 문제로 고민에 빠진 보호자들에게는 진심 어린 위로와 해결의 실마리를 동시에 제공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이번 시즌에서 영탁이 보여줄 훈련소장이라는 새로운 얼굴은 개는 훌륭하다 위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동시에 프로그램 전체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는 중심축이 될 것이다. 이경규와의 첫 엠씨 호흡, 처음 같지 않은 완벽 케미. 대한민국 예능계를 대표하는 대부 이경규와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 영탁의 만남이 드디어 현실이 됐다. 정규 예능 엠씨로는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과 세대를 넘나드는 조합으로 방송 전부터 폭발적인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들의 첫 만남부터 이미 마치 수년간 호흡을 맞춰온 콤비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졌다고 전해져 방송에서 보여질 그 찰떡 케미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다. 특히 이경규는 오랜 예능 경력을 바탕으로 특유의 노련함과 예리한 감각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아주며 영탁의 신선한 에너지와 재치있는 리액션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는 처음에는 과연 영탁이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궁금했지만 막상 함께해보니 단번에 느꼈다. 예능 디엔에이가 탑재된 인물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반면 영탁은 첫 정규 예능 엠씨 자리를 맡게 된 데 대한 부담감보다는 이경규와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에 더 큰 설렘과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다. 그는 경규 선배님의 한마디 한마디가 다 배움이 된다. 매 녹화가 귀한 레슨처럼 느껴진다. 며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서로의 장점을 자연스럽게 북돋아주는 이 특별한 조합은 단순한 엠씨 그 이상으로 개는 훌륭하다의 전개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는 핵심 시너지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주제곡까지 직접 작곡, 영탁표 감성 담긴 선물. 단순한 진행을 넘어 진심 어린 음악으로 프로그램의 색깔을 더욱 진하게 물들였다. 영탁은 메인 엠씨로서의 책임감을 넘어 개는 훌륭하다를 향한 각별한 애정을 주제곡 작곡이라는 특별한 방식으로 표현했다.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이 곡은 단순한 오프닝 음악을 넘어서 프로그램 전반의 분위기와 감정선을 이끄는 핵심 테마로 자리매김할 예정이다. 특히 영탁 특유의 따뜻하고 사람 냄새나는 음색, 그리고 반려견을 향한 진심 어린 시선이 녹아든 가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잔잔히 흔들며 노래 그 자체만으로도 감동을 선사한다. 제작진 역시 처음 데모를 들었을 때 스튜디오 안이 이상하리만큼 조용해졌다. 그리고 이내 눈가가 촉촉해졌다. 며 영탁의 음악이 전한 메시지의 힘을 실감했다고 밝혔다. 이 곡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대표하는 노래를 넘어 반려견과 보호자 사이의 유대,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따뜻한 감정들을 노래하는 하나의 작은 드라마로 작용한다. 영탁은 그 안에 자신만의 감성과 메시지를 담아 시청자들에게 단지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닌 가슴으로 느껴지는 이야기를 전하고자 했다. 예능 엠씨라는 새로운 도전을 앞둔 그가 음악이라는 익숙한 도구를 통해 건네는 이 특별한 선물은 개는 훌륭하다를 더욱 특별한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줄 감동의 열쇠가 될 것이다. 주이씨 고 열풍부터 전국 투어까지 대세의 위엄. 최근 발표한 신곡 주이씨 고로 다시 한번 음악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 영탁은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대중성과 감성을 모두 아우르는 음악으로 가요계의 강렬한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주이씨 고는 그의 음악적 세계관이 농축된 결정체로 기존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청중층까지 사로잡으며 전세대적 인기를 끌고 있다. 이러한 흐름은 자연스럽게 그의 브랜드 콘서트 티에이케이쇼 사 전국 투어로 이어졌고 각 지역마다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그의 입지를 다시 한번 굳건히 증명해냈다. 하지만 영탁의 무한한 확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개는 훌륭하다를 통해 정식 예능 엠씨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더하며 이제 그는 무대와 방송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진정한 멀티 엔터테이너로 도약하고 있다. 특히 그간 여러 음악 시상식과 특집 무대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진행력과 센스 있는 입담은 이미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주목을 받아왔으며 이번 정규 예능을 통해 그 실력을 본격적으로 입증할 절호의 기회를 맞이한 것이다.
팬들은 벌써부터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음악으로 감동을 주고 방송에서는 웃음을 안기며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그의 다재다능함이 개는 훌륭하다에서 어떻게 폭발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연일 커지고 있다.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전 영역에서 영향력을 펼치는 영탁의 전성기가 진짜로 시작되는 순간이다. 영탁, 사람도 개도 웃게 할 준비 완료. 제작진은 개는 훌륭하다는 단순한 반려견 교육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과 개가 함께 살아가며 겪는 갈등과 이해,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진심 어린 교감을 담아내는 예능이라며 이처럼 섬세한 감정을 전달하기에 영탁만큼 적임자인 인물은 없었다 고 전했다. 그의 진심 어린 공감 능력, 밝고 따뜻한 말투, 그리고 사람과 동물 모두를 편안하게 만드는 독보적인 분위기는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진다. 특히 제작진은 별표 별표 그가 가진 리더십의 온도에 주목했다. 이기려는 경쟁보다는 함께 웃고 공감하며 성장하는 프로그램을 지향하는 개는 훌륭하다의 새로운 시즌에 있어 영탁의 존재는 단순한 엠씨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정서적 중심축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웃음 속에 감동이 있고 그 감동 속엔 메시지가 깃든다는 것이 개는 훌륭하다가 추구하는 방향이며 바로 그 스토리텔링을 완성할 사람이 영탁이라는 것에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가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가 들려줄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유쾌한 이야기들, 그리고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친근한 리액션과 세심한 관찰력은 반려견과 보호자 사이의 오해와 갈등을 풀어주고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포근하게 어루만질 것이다. 새로운 시즌을 맞이한 개는 훌륭하다는 이제 단순한 정보 전달의 예능이 아닌 사람과 동물이 함께 웃고 함께 배우는 힐링 버라이어티로서의 진정한 전성기를 예고하고 있다. 첫 방송은 시월 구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투티비 개는 훌륭하다는 시월 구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완전히 새로워진 포맷과 라인업으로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 시청자들은 훈련소장 영탁과 함께하는 반려견 이야기가 어떤 감동과 재미를 안겨줄지 벌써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